첫 번째로 가장 쉬운 거, 이런 애들은 그냥 여기를 잡고 빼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빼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생긴 애들은요, 여기를 누르시고요, 위로 이렇게 올리시면 됩니다. 이렇게요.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. 이런 식으로 돼 있어 가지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요. 이렇게 생긴 애들은요, 이 부분을 잡고 이렇게 뽑으시면 됩니다. 이렇게요. 이 커넥터가 좀 헷갈린데요. 처음에 보시면 이쪽을 눌러서 빼는 것 같거든요. 근데 전혀 상관없는 부분이고요. 이쪽을 바깥쪽으로 제낀 다음에 이런 식으로 빼시면 됩니다.